자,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여기까지였거든요? 이쯤 가면은 되지 않을까? 봐봐. 여기에서 자, 제가 오늘 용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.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려면 엔더의 뭐야 이거? 엔더의 눈을 투척해야 돼 일단. 봐봐. 투척. 자, 따라가야 돼, 따라가야 돼, 따라가야 돼. 뭐야, 이게 다야? 어디 갔어? 에? 뭐야 이거? 왜 깨졌냐? <laughs> 저쪽으로 가라는 뜻인가? 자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깨졌어요? 다시 한 번 더. 에? 또 깨졌는데? 에? 너무 어둡다고? 문이 없다고? <laughs> 아니 잠깐만, 다시, 다시. 저 다갑 가져가요. 아, 다이아 갑옷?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. 이쪽으로 가라는 뜻인 것 같거든요? 아야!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뭐가 자꾸 날 공격하지? 좋아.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많지? 아, 날 밟고 갈 걸 그랬나? 활은요? 활 있어요, 활 있어요. 에? 뭐지? 아, 저거구나. 아, 저거구나. 저 죽여야겠다. 빨리 와봐. 아, 나 지금 용 잡으러 가고 있는데 저게 쓸데없이 와가지고. 자, 용, 용, 용. 오, 좋아요. 야, 이쪽으로, 그냥 이쪽으로 쭉 가면 되나 본데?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저 다녀올게요. 아니, 이쪽으로 쭉 가면 되는 것 같아. 근데 같이 가셔야죠. 아, 그래요? 아, 여러분. 같이 가고 싶어요? 그러면 저 어디로 오라고 해야 되지? 아, 중간에 나갈 수도 있어서 미리 한 거예요. 아, 우선 찾고. 아, 그래. 네, 좌표 찍어드릴게요, 여러분.
좋아. 아까 나한테 다 운 없다는 사람들 다 나와봐. 나 이렇게 깨지지 않고 잘 가고 있어. 한 세트 남았다고요? 다이아? 내가 한 세트 가져갔어요. 발닦개님 가져가봤자 내가 죽여버려서 없어질 텐데. <laughs> 아니 진짜 복수는 뭘 복수를 해. 뭐야, 뚜라띠따띠님 왜 어떻게 여기 벌써 있어? 오, 저기 집이 있어요, 여러분. 에? 뭐지? 저기 누가 길을 만들어 놨는데? 미니맵 키가 뭐냐고요? 미니맵 키 저도 몰라요. 자, 누가 여기 친절하게 길을 만들어 두셨네요. 누가 물에 빠져서 가기 싫었나봐요. 이 아까운 이 자재들을 여기다가 썼잖아. 자재들을 여기다가 파리님 근데 침대 챙기셨나요? 아니요? 침대 있어야 돼요? 침대 안 가져왔는데요? 남의 집에 들어가서 좀 잘까? 우와, 고양인가 봐. 여러분 고양이 필요하신 분 가져가세요. 아, 가져가세요라고 하면 좀 그런가? <clears throat> 데려가세요. 거기 멀다고요? 아, 여기 잘 수 있는 데가 있지 않을까? 아니 왜 여러분들끼리는 그렇게 훈훈한데? 에? 나 하나 날렸어. 아, 여기다가 잘못 썼어. <laughs> 거기 멀어서 거기서 죽으시면 스폰 장소를 지정해야 해요. 그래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요. 가다가 침대가 어디 있겠지? 그래서 지금 침대를 찾고 있거든요? 이 집 주변에 침대가 하나 있겠지? 침대 훔치면 돼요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침대 있어요, 이제. 보관함도 하나. 됐죠? 오, 나 침대랑 이제 보관함 있어요. 좋아. 다시 가자, 이제.
제가 뚜라띠따띠님보다 훨씬 잘 가고 있네요. <laughs> 자, 뭐야, 뭐야, 뭐야. 자, 여기 한번 엔더의 눈을 됐다. 이쪽, 이쪽. 근데 여러분끼리는 왜 저렇게 화목하죠? 왜 저한테는 아주 나쁘게 하면서 왜 자기들끼리는 화목하게 있지? 열받네. 뭔 소리지? 기분 탓이에요. <laughs> 저희는 하나의 팀이니까요. <laughs> 이게 무슨... 자, 한번 볼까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, 저 엔더의 눈인가? 저거 이상한 데로 떨어졌어. 와. 낚시팀의 유대? <laughs> 누가요? 누구한테 뭐 한다고요? 반대 아닌가? 화목할 수밖에 없지. <laughs> 왜 화목할 수밖에 없어? 아니, 나랑도 화목해야지. 맨날 나는 막 바닥에 묻고, 어? 괴롭히고, 때리고, 그러면서 자기들끼리는 화목해요. 그게 맞아? 아니, 어디까지 가야 돼? 되게 먼가 봐요? 그렇지 않아도 멀다고 말씀은 하셨거든? 얼마나 먼 거지? 일단, 여기다가, 아니다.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. 여기다 만들어야겠다. 자, 봐봐. 아, 또 저렇게 올라간다니까? 됐다. 저쪽으로, 저쪽으로. 가자. 오, 맞아요. 비 내려요. 비 내리는 거 되게 예쁘지 않아요? 화면에 뭔가 꽉 차게 나오는 게 예뻐. 여기 다 수풀이라서 여기 숲이 너무 많아. 숲이라서 너무 엔더의 눈을 던지기가 좀 그래. 아, 여기다가 던질까 일단? 여기다가. 깨졌어? 아, 깨졌네. 그냥 쭉 가야 될 것 같아 일단.
쭉 가자. 어? 용암이다, 용암. 근데 이렇게까지 맵이 넓을 줄이야. 일단 이쪽으로 쭉 가면 되나봐요. 나 보여 벌써 20, 오, 죽을 뻔했어. 소다, 소. 와, 가자. 좌표 확정되면 들어온다고요? <laughs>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데 옛날에 하던 게임 사냥터 가는 데만 2시간 걸렸다고요? <laughs> 아니 무슨 게임을 한 거야? 무슨 게임을 한 거예요? 저 어디 있냐면요. 마이너스 376, 마이너스 990. 미조국님 좌표 저 아는데, 예? <laughs> 스포를. <laughs> 좌표 나도 알려줘! <laughs> 근데 내가 찾아야 되지, 일단. 기다려봐. 저쪽이다, 저쪽. 아, 깨졌잖아! 파리님 빼고 가자고? <laughs> 여러분, 여기 눈 내리는 곳이에요. 여기 눈도 되게 예뻐요. 자, 일단. 오. 아니, 이거 어떡하지? 어디로 가지? 이쪽으로 가라고 하던데? 아야! 파리는 찾아야지. <laughs> 아니, 여러분들은 안 찾고 그냥, 버스 타가지고 들어올 거야? 이, 뭐, 말도 안 되는, 양 죽이듯이 죽여버릴까 보다, 진짜. 눈이. 오, 맞아. 눈 내리는 지역이에요. 어떻게 오셨어요? 여러분. <laughs> 어허, 여러분. 그, 버스 안 돼요, 버스. 갠디. 안 돼요. 잠깐만. 뭐야, 저거. 저게 뭐야? 토끼인가? 우와. 헉! 늑대라고요? <laughs> 이야! 좋아. 이제. 아야. 왜? 아, 뭐야! 죽어. 아, 가족 죽여가지고 나한테 그러는 거야? 에? 바닥으로 사라졌어요.
바닥으로 사라졌는데? 한 번만 더 날려볼까요? 에? 아, 이쪽이에요? 이상한데. 눈 때문에 잘 안 보이나 봐. 바다가 아니라 여기 거의 다 왔다고요? 진짜? 됐다, 됐다. 따라가, 따라가. 좋아, 가자. 아니, 아니, 아직 내려가는 거 아닌가 봐요. 이쪽, 이쪽. <laughs> 근데 발다깨님 너무 저 뒤에 발이라고 돼 있으니까 욕 같지 않아? <laughs> 어? 어? 앞에가 좀 예뻐졌잖아? 아니. <laughs> 아니, 앞에는 좀 예뻐졌는데? 드디어 봤다. <laughs> 아, 여기다. 아, 또 깨졌어. 이쪽으로 가야 돼요, 여러분. 여기에요, 여기. 여기로 오세요. 죽여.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? 아니겠지? 여기 왜 이렇게 나무들이 다 낮아요? 자, 오늘은 제가 드래곤을 잡으러 가는 날입니다. 밥 좀 먹여주세요. 아, 얘 왜 배고파하냐? 이해할 수가 없네. 다크기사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많이 걸어가지고 배고픈 거예요? 아, 여기다가 한번 해볼까? 가자. 에? 에? 어디 갔지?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어? 내 눈 어디 갔냐? 일단 갑시다. 여기 이제 그거거든요? 평지? 자, 가자. 아니, 왜 자꾸 먹지? 내놔! 내 눈!
좋아. 가보자. 사실 맞아도 안 죽으니까 별로 그냥 얘네한테 대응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. 만약에 맞아서 죽는다 그러면은 좀 생각해 볼 만한데. 해님 레벨 20, 저 28이에요. 20이 아니라. 어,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 에? 어디 갔어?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? 한 번만 더 던져볼까? 여기? 오케이. 저쪽인가 봐. 아, 뭐야. 뭐지? 저 눈 내 것인데? 다 여기다가 한번 해볼까요? 여기쯤인 것 같은데? 어디 갔어? 어? 이제 아래로 내려가야 되나 봐요. 뭐지? 아니, 밤에 오니까 이런 게 너무 많아. 땅 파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, 이제. 땅 파고 내려갑시다. 여기 뭐 파져, 아, 여기 파져 있잖아. 아, 잠깐만. 아이, 뭐야, 이거. 여기 파져 있잖아. 에? 여기서부터 시작해볼까? 에? 여기서부터 시작해봅시다. 아, 나 좀 무서워. 저번에 용암 사건 이후로 그냥 가도 돼요, 여러분? 그냥 가다가 용암이면 어떡해요? 오, 금인데? 나 쫄았어. <laughs> 아쉬운 거죠? <laughs> 아니, 이렇게 해야겠다. 먼저 파놓고. 다이아 블럭이 없어졌어요. 아, 다이아 블럭이요? 제가 넣어놨는데? 누가 훔쳐갔어? 아니, 좀 무섭잖아? 그래서 좀 무서운데? 아, 근데 내려가도 되나 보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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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눈 좀 사용해 볼게요. 눈으로 방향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요? 자, 눈으로 방향을 좀, 자, 이쪽에서. 에? 아래로 내려가는데? 이쪽인가 봐. 아! 아, 근데 이 상태로 혹시나 죽을까봐. 자, 여기, 여기. 어? 뭐야, 다이아잖아? 다이아다. 다이아는 캐야 해. 다이아다, 다이아. 여러분 보셨죠? 저 또 다이아 캤어요. <laughs> 찾았다고요? 아니, 여기라고요? 아니, 여기로 내려갈 수가 없어. 무서워. 네? 이건가? 아, 아닌가? 여기도 문이 있는데요? 문을 다 열어봐야 되는 거야? 화염 저항 포션 가지고 있는 거 아니냐고요? 맞아요. 있어요. 그거 혹시 용암에 떨어져도 돼요? 달걀은 내가 왜 들고 있지? 아, 화염에 떨어져도 된다. 그거 써놓고 올걸. 뭐지? 이 버러지 같은 건?
아. 에? 아, 그 시간 동안 느린 낙하 포션도 드렸는데. <laughs> 아니, 몰랐어, 몰랐어. 몰랐지, 뭐야. 여긴가? 여긴가요? 아닌가? <laughs> 아닌가 봐. 여기라고요? 여기라고요? 아, 그래? 그러면 또 버러지가 나왔는데? 여기로 가야 되는 건가요? 아, spawner를 깨라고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러분, 여기다가 그거 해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제 침대 놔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침대? 옆에 버튼이, 아, 옆에 버튼이 있어요? 아, 몰랐죠, 몰랐죠, 몰랐죠. 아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아이, 왜 이래. 여러분, 제가 깰게요. 잠시만 기다리세요. <laughs> 아이, 벌레가 자꾸 나와. spawner를 깨버렸어. <laughs> 내가 깨려고 했는데. 어? 구슬? 구슬을 박아달라고요? 아, 엔더눈을 박으라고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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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해님 침대. 아이씨. 침대 있어요. 예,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 제가 또 준비해 왔죠. 제가 또 가지고 왔답니다, 여러분. 보이세요? <laughs> 아니, 이걸 왜 집어넣는 거야? 내 상자에다가. <laughs> 아니, 이거. 아니, 이거. 아니, 이거 넣어놓으려고 하는 건데, 비켜. <laughs> 빨리 빼!
아, 여기다가? 좋아. 쓸 것만 가지고 가도록 합시다. 쓸 것만, 쓸 것만. 화염 저항이 필요할까요? 일단 화염 저항 하나 가져가고요. 야간 투시, 느린 낙하, 재생. 좋아요. 이렇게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 걱정돼. <laughs> 재생의 물약은 여기다가 끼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여기다 꼈고요. 재생의 물약이 아니라 불사의 토템이구나. 근데 물 양동이 준비를 안 했네요. 물 양동이요? 그거 아무도 나한테 안 주던데? 좋아. 좋아, 좋아. 자, 준비가 다 끝났어요. 잘 수가 없는데? 김치? 뭐 자기들끼리 사진 찍고 있잖아. <laughs> 아님 같이 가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기다릴게요. 어떻게 그렇게 금방 왔어요? 나도 여기 스폰 저장하고 싶은데? 밤이나 뇌우 중에 잘 수 있대요. 지금 못 자나 봐요. 지금 몇 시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. 응? 아, 그럼 된 거예요? 아, 그래?